단결정 양극재 관련돼서 가장 수혜주가 뭐냐? 그것도 역시 저는 양극재가 포함된 첨단 소재 사업부는 올해 그래도 아무리 올해 뭐 chasm 얘기해도 올해는 대략 한 20% 정도, 내년에는 50% 이상 증가 예상해요. 근데 문제는 양극할 물질, 음극할 물질, 도전재, 바인더를 용매에 다 섞어서 슬러리로 만들어서 그 슬러리를 집 전체에 도포하고 건조까지 해서 습식으로 생산했거든요. 그럼 이중 용매를 두 번 섞는 거예요. 근데 용매 두 번 섞어서 슬러리 만드는 과정 자체를 생략한 게 건식전극 공정입니다. 그러니까 용매 만드는 것도 하나의 공정인데 시간이 걸리고 비용이 들어가는데 없앴죠. 슬러리 만드는 것도 공정인데 없앴죠. 그러니까 건식 공정 쓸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건식 전극 공정 하면 전기세가 엄청 줄어들고 인건비 엄청 줄어들고 생산 비용이 줄어드는 거예요. 그리고 슬러리 만드는데 아주 그 유기용매 자체가 아주 그 환경에 굉장히 악영향을 미치는 건데 유기용매도 안 쓰니까 환경적으로도 좋아지죠. 그래서 테슬라가 건식 전극 공정, 건식 전극 공정 했는데 양극 음극에는 지금 다 못 쓰는 상황인데 음극에는 지금 열심히 쓰고 있거든요.
네.
근데 LG에너지솔루션이 대단한 게 우리 양극까지 이미 테스트 다 마쳤다.
음.
인터배터리에 밝힌 내용이에요. 그래서 양극에도 쓰고 있고 양극 그 하는 거 아마 양산하는 거 25년 정도 내년이면 양산하겠다고 했거든요. 그럼 그 건식 전극 공정 하려면 실리콘 음극재 써야 되고 뭐 해야 되냐면 단결정 양극재 해야 되거든요. 그럼 단결정 양극재 가장 잘하고 있는 데가 뭐 에코프로비엠 얘기하시는데 가장 빨리 양산한 거는 뭐 어디서 뭐 그런 얘기를 듣고 막 이렇게 막 마치 자기가 아는 게 막 사실인 것처럼 얘기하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 가장 빨리 양산에 성공한 거는 23년 3월 달에 양산 성공한 포스코퓨처엠입니다.
음.
그리고 포스코퓨처엠은 심지어 단결정 양극재 물량, 물론 코스모 신소재도 하고 있고 에코프로비엠도 하고 있어요. LG화학도 하고 있고요. 근데 물량 자체를 지금 포스코퓨처엠이 GM 쪽 북미 물량, 유럽 쪽 삼성 SDI 물량을 엄청나게 지금 단결정 양극재가 많이 나가고 있거든요.
네.
그거는 매출에도 나와요. 매출에서 사이즈가 지금 그 포스코퓨처엠 전체 매출, 양극재 매출에서 50%가 올해 아마 1분기 기준, 작년 4분기 기준으로 41%까지 나왔고요. 올해는 55% 예상하는 거거든요.
네.
그럼 전체 매출의 절반 이상이 단결정 양극재인데, 그리고 단결정 양극재 가장 빠르게 양산했고, 단결정 양극재 생산 수율 문제 나오니까 그 포스코퓨처엠 대표님이, 김준영 대표님이 단결정 양극재 수율 빠르게 잡아가고 있고 정상화 과정 중에 있다고 했거든요.
음.
그거는 북미에 납품하는 M86 더 고성능의 하이니켈 양극재까지 수율을 잡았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단결정 양극재 관련돼서 가장 수혜주가 뭐냐? 그것도 역시 저는 포스코퓨처엠이라고 말할 수 있는 거고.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고속 충전 관련돼서 건식전극 공정 중요한데 건식전극 공정 관련된 부분도 당연히 실리콘 음극재랑 단결정 양극재, 단결정 양극재는 포스코퓨처엠 그렇게 되고, 그리고 자동화 설비가 돼야지 생산 원가 절감할 수 있는데 자동화 설비 되려면 로봇 관련된 기업들이 2차전지에 대거 들어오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뭐 그때 로봇 관련주 말씀드릴 때 T로보틱스가 SK온 300억 정도 수주 받아가지고 한 개 라인에 들어왔거든요. 그럼 이제 30개 라인이니까 대거 이제 로봇 관련된 자동화 로봇, 물류 로봇 이런 게 협동 로봇 이런 게 2차전지 공정에 들어오면 또 코스트를 엄청나게 또 다운시킬 확률이 매우 높으니까 그럼 그 부분 측면도 로봇도 어떻게 보면 아까 말씀드린 그런 거의 수혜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네. 그 앞서서 말씀해 주신 슬러리라고 하셨나요?
네네네.
그게 뭐예요?
슬러리가 막 끈적끈적한 우리 슬라임처럼 용매랑 뭐 양극활 물질, 음극활 물질, 바인더, 도전재 이렇게 섞어놓은 덩어리 같은 겁니다.
어. 아.
예.
아. 근데 이제 건식과 습식이 있는데 건식이 여러 면에서 좋은 거군요.
네. 그렇죠. 아까 말씀드린 건식 중간에 섞는 용매 섞어서 슬러리 만드는 과정도 생략하는 거죠.
음. 음. 음.
생략하고 용매 그 환경에 안 좋은 유기용매 각종 뭐 양극활 물질, 음극활 물질, 도전재, 바인더 섞는 과정을 건식 공정은 생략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아까 말씀드린 덩어리 같은 액체 상태의 덩어리 슬러리를 안 만들고 그냥 가루 있잖아요. 양극활 가루, 음극활 가루, 도전날 그 가루 형태를 바로 활물질을 바로 집전체에 코팅시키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중간 과정 생략하는 거죠. 용매로 만들어서 슬러리 만들고 그걸 생략해서 하는 건데 그게 생산 효율도 쉽게 안 나오고, 그러니까 바로 집전체에다 코팅을 하니까 여러 가지 문제점이 발생하는 거죠, 기술적으로.
그 여러 면에서 포스코퓨처엠 다 하네요. 뭐 음극재도 다 하네요, 진짜.
네, 다 하고 있습니다.
그렇구나. 그래서 양극재 쪽에서는 뭐 에코프로비엠이나 코스모신소재나 LG화학 등이 있는데 그 중에서 대장은 포스코퓨처엠인 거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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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단결정 양극재뿐 그것도 있고 말씀 주신 인조흑연, 천연흑연 하는 데가 포스코퓨처엠밖에 없으니까 비싸다고는 하지만 당연히 거기에 value를 더 주는 게 전 맞다고 보고 있습니다.
음. 어, 그래서 국민연금이 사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포스코퓨처엠 지금 당장 이제 올해부터 드디어 포스코로부터 직접 조달받잖아요.
<laughs> 음. 뭐를요?
리튬은요. 올해 드디어 양산, 지금 포스코홀딩스 그룹 차원에서 야 이제 드디어 우리 리튬 양산하니까 그거 빨리 열심히 마케팅해 홍보해.
아, 네. 맞네요. 연말에,
우리 직접 포스코퓨처엠 너네 직접 조달해서 빨리 써. 그 얘기 나오고 있고요.
음,
그 다음 두 번째는 포스코퓨처엠 요새 전구체 난리거든요.
음,
전구체 3인방이 있어요. 에코앤드림, 소리 소문 없이 막 신고가 가요.
음,
에코엠드림, 그 다음에 레이크 머티리얼즈, 에코프로 머티, 요 세 개 전구체 3인방인데 에코프로 BM은 에코프로 머티 전구체 갖다 쓰는 거고요.
음,
포스코 퓨처엠은 자체적으로 포스코 퓨처엠이 전구체를 양산합니다. 그래서 요거 기사 또 나왔어요. 포스코 퓨처엠이 전구체를 얼마나 조달하냐, 직접 자기네들이 광양에 직접 연 45,000톤 전구체 공장 건설하겠다고 했거든요.
음.
25년도부터 아마 직접 전구체 45,000톤 광양 공장에서 아마 양산해서 갖다 쓸 겁니다. 그럼 비용이 또 확 줄어들겠죠.
와.
원가를 계속 내자. 그러니까 리튬도 자체적으로 조달하고 전구체도 자체적으로 조달하면 그거는 곧 양극재 업체들이 마진 나쁘다라고 계속 그게 그 valuation을 깎아먹는 요인이었는데, 포스코 퓨처엠 요렇게 자체적으로 해결한다?
음,
그러면은 잘하면 뭐 두 자릿수 9에서 10%까지 마진 나오지 않을까.
어,
이게 다 확실하게 다 세팅이 된다면.
음,
왜냐면 그게 가능했던 게 LG화학이 8.3%까지 양극재 마진 역대 최대 나온 적이 있거든요.
네.
LG화학도 아시잖아요. 니켈하고 다 광산 사가지고 자체 조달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지금.
음. 아, 그렇군요. 그 수직 계열화 그 많이 말씀해 주셨잖아요.
수직 계열, 네. 네네.
그거의 효과가 이제 리튬 생산 본격적으로 되면서
네. 네. 제일 크게 나오는 게 포스코 퓨처엠이죠. 네.
그러면서 그게 이제 다른 뭐 에코프로나 이런 거의 장점으로 수직 계열화를 언급해 주셨었잖아요.
네네. 네. 맞습니다. 네.
이제 그런 게 실제로 이제 현실에서 벌어지는 거네요.
그렇죠. 네, 네. 네. 에코프로비엠도 물론 미국에서 탄산리튬 엄청 싸게 조달하지만 자체 광산으로 자체 생산하는 건 아니니까 조달해올 때 마진을 떼우잖아요.
음,
그러니까 어쩔 수 없는 거죠.
그렇죠.
게임이 안 되는 거죠.
아, 야, 그렇구나. 그런 게 있군요. 혹시 뭐 LG화학이나 코스모 신소재 쪽에서는 뭐 그런 흐름들이 없나요?
네. 네네.
왜냐하면은 그 LG화학 같은 경우는 무슨 그 기업 value 프로그램이라고 해서 약간 지주사 느낌으로 또 주목받는 것도 없지 않아 있고 코스모 신소재는 뭐 3사 쪽에다가 다 이제 납품한다고 호재가 또 그걸 코스모 신소재를 더 좋게 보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네네. 네. 네네. 맞아요. 네네. 네. 맞아요. 그 LG화학 같은 경우 말씀 주신 대로 지금 양극재에서 말도 못하게 지금 싸거든요.
음, 네,
근데 양극재 순수 value를 줄 수가 없어서 그래요. 물론 올해부터는 첨단 소재 영업이익이 기초 석유화학 사업부를 훨씬 뛰어넘을 거예요.
네,
PER 19배 말이 안 되는 거죠. 지금 8배예요.
음,
내년 PER 기준으로 25년 PER 8배인데 이거는 그냥 기초 석유화학 관련된 석유화학 업체의 평균 PER보다도 떨어지는 수준이에요.
와, 음,
기초 석유화학 업체들 평균 PER 10배에서 9배 정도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싼 거죠. valuation이 너무 싼 건데 완전히 양극재 value를 줄 수 없는 게 아직은 석유화학 관련된 플라스틱 관련된 게 보시면 전체 매출의 40% 정도를 차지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 폴리에틸렌, 폴리프로필렌, 뭐 PVC 이런 거 관련된 뭐 뭐 그 태양광에 들어가는 EOA 같은 거 그런 게 여전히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데, 반면에 LG화학처럼 다 하는 또 2차전지 소재 value chain을 다 하는 회사는 또 없어요. 무슨 말이냐면 LG화학은 분리막도 하고요. 그리고 CNT 도전재도 하고요. LG화학도 당연히 음극재도 하고요. 그 다음에 양극재도 하고요.
음.
전해액 빼고는 아마 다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valuation을 줘야 되는데, 중요한 건 LG화학은 순수 양극재 업체로 보지 않고 전체 석유화학도 좋아져야 되잖아.
음.
제약도 좋아져야 되잖아. 그런 확장성 때문에 완전한 2차전지로 안 보지만 2차전지 value를 주면 지금 너무 싼 거고요. 두 번째는 LG화학이 LG 에너지 솔루션 단일 고객사, 그러니까 LG 에너지 솔루션 단일 고객사라는 거에 되게 그걸 할인을 받았거든요.
네.
근데 지금 도요타 지금 직납했죠.
음.
GM 직납했죠. 그리고 LG 에너지 솔루션, LG화학도 연간 26년까지 capa 48만 톤까지 늘리겠다고 했거든요.
네.
그러면 아마 올해 이 첨단 소재 사업부, 양극재가 포함된 첨단 소재 사업부는 올해 그래도 아무리 올해 뭐 chasm 얘기해도 올해는 대략 한 20% 정도 매출이익 모두 양극재 사업부만 따로 떼내서 보면 20% 증가하고 내년에는 50% 이상 증가 예상해요. 근데 문제는 분명히 LG화학 양극재 사업부, 2차전지 소재 사업부만 분명히 또 물적 분할할 거다. 그런 얘기가 끊임없이 달려요.
아. 어.
쪼개기 할 거다. 그러니까 LG화학만 얘기하면은 사람들 투심이 너무 안 좋더라고요.
LG는 좀 그런 게 있잖아요.
네네.
맞아요.
쪼개기 상장할 거다. 그래서 투자하면 안 된다.
음.
그런 얘기를 해서 저는 LG화학 valuation 너무 싸고 분명히 이것도 2차전지 소재주로 어느 순간 부각받을 거예요.
아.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기관이 LG화학도 미친 듯이 사고 있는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할 이슈 때문에 상당히 소외된 부분이 있고요.
근데 기업 value 프로그램 이런 거 해서 좀 강제성 같은 거 부과해가지고 함부로 기업 못 나누게 하고 소액주주들 좀 보호하고 이러면 좀 되지 않을까요?
네. 맞습니다. 네. 그쵸. 네네.
약간 희망사항일까요?
그럴 가능성, 그 희망사항인 거죠.
<laughs>
<laughs> 실제로 LG가 말을 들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어, 어,
근데 그러면 기업 가치가 여기서 최소한 2배 이상 가야죠. 네.
그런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시가총액 32조가 말이 안 되는 게, 우리 맨날 LG 에너지 솔루션 value 얘기하잖아요.
네. 맞아요.
네. 중복가치 적용했다고 볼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50% 할인해도 LG 에너지 솔루션 지분 가치가 한번 계산해 볼까요? 그냥 단순히 97조 8천억 8120억 잡고 이거에 81.8% 들고 있거든요.
음, 음, 디스카운트.
그러면 80조예요. 근데 여기서 디스카운트 할게요. 50% 디스카운트 할게요.
음,
70% 디스카운트 할게요.
아, 70%.
예.
<laughs> 엄청난 파격 세일인데요.
예.
<laughs> 파격 세일.
파격 세일 할게요. 예. 70% 디스카운트 하면 24조거든요.
음, 네.
근데 지금 70% 디스카운트 하는 것도 말이 안 되지만 32조예요. 아니 그러면 LG화학이 갖고 있는 석유화학 사업부, 양극재 사업부, 제약 사업부가 8조밖에 가치가 안 된다고요.
음.
말이 안 되는 거죠.
네.
네. 그리고 코스모 신소재 말씀 주셨는데 코스모 신소재는 일단 value가 너무 비싸요 지금.
아, 그래요?
예. 내년 기준으로 떨어지면 45배거든요. 올해 100배고요.
음.
근데 이 같은 100배가 이익이 300억에서 791억 늘어나는 그림이고요.
음. 음.
같은 100배라도 포스코퓨처엠은 같은 100배인데 네, 네, 그죠?
그러니까 알버말 주가도 확실히 진짜 바닥에 좀 올라왔더라고요.
올라가고 있죠.
네.
1300억대에서 2400억 가는 그림이야.
이게 좋네요.
네, 350억에서 700억 가는 PER 100배랑 1400억에서 2400억 가는 100배랑 어느 게 더 valuation을 더 쳐줘야 될까요?
<laughs> 어, 음. 저는 큰 덩치.
당연히 이게 훨씬 어렵습니다.
음.
이걸 더 줘야 되고, 코스모 신소재의 최대 장점은 다른 양극재 업체들이 비싸게 살 때, 리튬을 비싸게 살 때 그 악성 재고가 별로 없어요.
아, 그걸 안 했구나.
그런 장점이 있어요. 네, 그걸 안 했어요. 왜냐면 뒤늦게 capa 양산을 이제 하고 있습니다.
아,
그게 엄청난 장점이고, 물론 코스모 신소재도 자체적으로 전구체 조달을 합니다. 근데 그 전구체 자체적으로 조달하는 게 코스모 신소재의 물량이랑 에코프로비엠 물량이랑 포스코퓨처엠의 물량이랑 LG화학 물량이랑 게임이 안 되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코스모 신소재가 엄청 싸지든지 투자를 하려면.
음.
근데 싼 걸로 매력을 보면 LG화학이랑 강력한 경쟁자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너무 애매한 거죠.
어, <laughs> 어, 그렇군요.
네. 네.
아, 그렇게 볼 수 있겠군요.
네.
아, 이렇게 또 깔끔하게 정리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